목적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목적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그리스 신화에 보면요, 이 시지푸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또 형벌을 받는 거에 대해서 좀 등장을 하는데요. 이 사람이 그리스 신화 안에서는 굉장히 지혜롭다면 지혜롭고 교활하다면 좀 교활한 그런 사람으로 등장을 합니다. 굉장히 교활하고 지혜로워서 신들도 많이 속여요. 신을 좀 많이 골탕 먹이는 사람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들이 화가 나가지고 얘를 죽여야겠다, 시지푸스를 죽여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해요. 근데 또 시지푸스가 그걸 눈치를 채요. 눈치를 채가지고 자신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내가 죽더라도 절대 장례를 치르지 말고 시신을 그대로 두라, 이렇게 이제 말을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제 죽음의 신 하데스가 이제 시지푸스를 이제 저승으로 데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죽었죠. 그런데 이 시지푸스가 죽었는데 집에서 장례를 안 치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의 신 하데스가 저승에 있다가, 야, 왜 너희 집은 장례를 안 치르냐? 그러니까 시지푸스가 하데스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아우, 지금 저희 아내가 신들도 무시하고 예를 모른다고 죽으면 당연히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제 아내가 너무 경건하지 못해서 그러니까 저를 지상으로 보내주시면 가서 제 아내에게 제가 제대로 한번 꾸짖고 야단치고 장례를 치르라고 말하고 다시 저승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하데스가, 아, 그래, 그렇게 해라. 그러면 지상에 가서 설명하고 와라. 그래서 이제 시지푸스가 지상으로 가서 지하로 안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랫동안 장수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어쩔 수 없이 굉장한 장수를 하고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데스가 너무 화가 났어요. 네가 나를 속였지. 내가 너에게 형벌을 주겠다. 너의 모든 지혜, 그 교활함, 그것이 아무것도 소용없는 형벌을 주겠다. 그러면서 무거운 돌을 산 위로 올리는 형벌을 줍니다. 그런데 그 돌을 산 위로 올리는데 다시 돌이 또 굴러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또 올리고 또 올리고 반복하는데 달라지지 않는 삶입니다. 반복하는데 변화되지 않는 삶입니다. 그의 어떤 지혜와 그의 어떤 교활함도 아무 소용이 없는, 달라지지 않는 변화의 삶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형벌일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요, 달라지기 원합니다. 그래서 2017년도에 마무리하고 2018년도를 맞이해서 작년하고 다르게 살고 싶어서 다짐을 합니다. 나는 올해는 성경 일독을 해볼 거야. 나는 올해는 술을 좀 끊어볼 거야. 뜨끔하시는 분들 아멘 하시고, 나는 올해는 좀 금연을 해볼 거야. 다이어트를 좀 해볼 거야. 달라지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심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도 신앙생활 하는데 성경을 1년에 한 번은 봐야지. 이제 가족 생각해가지고 또 내 몸 생각해가지고 담배도 끊고 술도 좀 끊어야겠다. 마음속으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나이도 있는데 이제 운동을 좀 꾸준히 해야지. 옷이 안 맞아서라도 다이어트 해야겠다. 그런 거죠. 이런 목표는요, 작년과 다르게 살고 싶다라는 거예요.
반복되는 삶이 아니라 변화되는 삶을 살고 싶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어르신들 중에서도요, 굉장히 존경받는 어르신들, 젊은이들이 많이 따르는 어르신들의 특징이 뭐냐면 늘 자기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달라지는 분들입니다. 제가 최근에 책을 한 권 보다가 이 박종홍 교수라는 분에 대한 내용을 좀 보게 됐는데요. 1903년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1976년에 생을 마감하셨는데 우리나라의 일대 철학자 중 철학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 교수님이기도 하고. 근데 그분의 삶에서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환갑을 좀 넘으신 나이인데 토요일부터 이제 계속 연구하고 공부하다가 이 날이 새는 줄 모르고 이제 주일까지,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그때까지 계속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 졸도를 해버리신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이제 다른 지인들을 만나서 아, 이제 몸을 좀 생각해서 밤새워 공부하지는 말아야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은 늘 몸을 생각해서 그러는데 이분은 이제 60이 넘어서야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후학들이 존경을 하는 거예요. 학생들이 존경을 하는 겁니다. 늘 변화되고 달라지는 사람 주위에는 사람이 모입니다. 반대로 그런 분이 있죠. 아, 저분이랑 말이 안 통해. 세월이 지나도 달라지는 게 없어. 이런 사람은요, 외면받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늘 똑같은 삶을 살다가 갑자기 달라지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달라지는 사람들을 보면 특징이 하나 있어요. 공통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갑자기 삶의 목적이 달라졌거나 목적을 발견한 사람들, 그때부터 삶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한 엄마가요, 자녀와 매일 씨름을 하는 거예요. 공부 좀 하라는데 말도 안 듣고, 좀 뭐 준비를 좀 미리미리 하라는데 말도 안 듣고, 그러니까 엄마랑 자녀랑 싸움하다 둘 다 지쳐가는 거예요. 이게 정말 힘들다. 그러니까 서로 함께 있는 시간이 곤욕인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데 어느 날 이제 그 아이 엄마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 뭐 공부도 중요하지만 우리 아이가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는 게 어디야. 이제 그런 마음이 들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아, 그래, 뭐 공부보다는 내 아이가 건강하게 행복하게 자라는 거, 그거면 되지. 그렇게 목적이 바뀌었어요. 자녀 교육에 대한 목적이 달라지니까 그때부터는 잔소리가 많이 준 거죠. 씨름하는 시간도 줄었습니다. 목적이 그전에는 행복을 가장한 성적일 때는 공부하라는 말이 인사였어요. 야, 공부 안 하니? 공부했어? 숙제했어? 학원은? 이게 인사였거든요. 이제는 달라지게 된 거죠. 말도 달라지고 행동도 달라졌습니다. 목적이 달라지니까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요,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도 삶의 목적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과 다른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점령하고요, 포로를 막 잡아왔어요. 그 다니엘도 그 이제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거든요. 근데 바벨론에서 이 젊은 애들 중에 좀 또릿또릿한 애들을 잡아다가 이 자기 나라의 일꾼으로 써야겠다 그러면서 엘리트 교육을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만 엘리트 교육이 아니라 대우도 굉장히 특별한 대우를 해준 거예요. 뭐 좋은 거 먹이고 좋은 데서 자게 하고, 오늘날로 말하면 뭐 최고 대학에서 최고 기숙사 생활 하게 만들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부러운 대우를 받았어요. 그런데 다니엘과 친구들은 그 부러운 대우가 부담스러운 대우처럼 느껴진 겁니다. 왜냐면요, 잘 먹인다고 줬던 음식 중에 왕의 진미, 고기, 포도주 이런 것들이 다 이방 우상에게 제사 드리고 왔던 그런 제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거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부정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대우인데 굉장히 어려운 대우가 되어 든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목적은요, 잘 먹고 잘 살자가 아니었습니다. 출세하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자, 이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목적이 다르니까 좋은 음식도 불편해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요, 이제 자기들 담당하는 그 환관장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음식 안 먹겠습니다. 우리는 이 음식 말고 그냥 채식하고 물만 먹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목적이 달랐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삶을 선택하는 겁니다. 목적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그 일본에 보면요, 그 우찌무라 간조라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굉장히 존경받고 유명한 목사님이십니다. 그분 묘비에 보면 이런 말이 적혀 있습니다. 나는 일본을 위하여, 일본은 세계를 위하여, 세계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묘비에 적혀 있는 거예요. 그분은 이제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뭐 활동을 좀 하셨는데요. 일본의 그 군국주의, 침략, 전쟁 여기에 굉장히 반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제국주의의 건설에 열중하고 있었고 왕실과 군부가 하나가 되어가지고 아시아 침략, 대륙 진출에 혈안이 돼 있었거든요. 전 국민들은 그래, 우리나라도 이제 강성대국이 돼야겠다, 전부 전쟁에 찬성하고 참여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우치무라 간조 목사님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고로 이것은 일본을 위한 일이 아니다 라며 끝까지 전쟁을 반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모두가 맞다고 말하는 그 길을 본인은 아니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제 그 목사님의 영향을 받은 후학들이요, 그 이후에 나온 목사님이 이 우치무라 간조 목사님은 1930년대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이 패망하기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영향받은 많은 제자들도 계속해서 일본의 침략은 잘못됐다, 우리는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게 나라가 전체적으로 전쟁을 하고 있을 때 그거 잘못됐다 말하면 이거는 반역이잖아요. 전시 상황이라고요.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순교를 각오한 그런 외침입니다. 근데 계속 그 주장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전쟁이 끝났어요. 일본이 패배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미국이 전쟁 승리했기 때문에 그 미국의 전쟁 사령부에서 이 일본의 범죄를 이제 그 전범을 처벌하는 그 재판이 열렸습니다. 그 당시 이제 맥아더 장군 사령부가 법정에서 그 재판을 하게 됐는데요. 그때 이 우치무라 간조 목사님의 제자 중에 이 아나이하라 다다오라는 목사님이 거기에 증인으로 섰어요. 뭘 증인으로 섰냐면 일본이 어떻게 잘못했고 일본이 어떻게 잘못된 길을 걸어갔는지 그렇게 일본의 전범, 범죄를 밝히기 위한 증인으로 선 겁니다. 남들이 보기에는요, 나라 팔아먹는 행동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요, 나라를 배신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걸 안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은 무엇인가? 진짜 일본을 위한 일은 무엇인가? 자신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남들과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다른 삶도 당당하게 걸어갔습니다. 성도는요, 목적이 다른 사람입니다. 거룩이 목적입니다. 말씀이 목적입니다. 목적을 우리도 분명하게 세운다면요, 2018년 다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쳇바퀴 돌던 반복적인 삶에 지쳐갔다면 이제는 새로운 삶, 새로운 내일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목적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목적이 달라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목적이 달라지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인생의 결정권자가 누군지를 분명하게 정해야 합니다. 내 삶을 결정하는 결정권자가 누군가, 이것을 정하면요, 그 결정하신 분이 결정하는 대로 내 삶을 따라갑니다. 목적이 분명해진다는 거예요. 반면에 이게 정해지지 않고 유야무야되고 어떨 때는 하나님 뜻대로 어떨 때는 내 뜻대로 살아가면 목적이 없는 삶, 여전히 달라지지 않는 삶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요, 바벨론 왕의 결정과 하나님의 결정이 충돌합니다. 다니엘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방 우상에게 제사한 제물은 먹지 않겠다고 결정합니다. 근데 환관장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우리 바벨론 왕을 두려워한다. 나는 우리 바벨론 왕의 결정을 너희에게 말해주는 것뿐이다. 우리 왕의 결정은 너희가 이것을 먹는 거다. 바벨론 왕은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 고기와 포도주를 주라고 결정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거 먹지 말라고 결정했습니다. 그때 다니엘은 둘 중에 어느 것이 내 삶을 결정하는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결정한다고 선택을 한 겁니다.
이스라엘은 믿음을 지키고 음식 규례를 지키고 그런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그거 살아야 한다. 그거 결정을 한 겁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다 고백을 한 거죠. 사실요, 지금 그렇게 고백하는 삶이 바벨론 포로거든요. 믿음 지키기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이면 오 그래, 말씀 잘 지키네, 오 그렇게 음식 규례 잘 지키네, 잘한다, 이렇게 박수 쳐주고 뭐 그러거든요. 바빌론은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 지키는 삶이 어리석어 보이는 거예요. 너 왜 그거 안 먹냐? 야, 너 혼자만 종교 있냐? 우리도 종교 있어. 우리도 신 믿어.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왜 그렇게 유별나게 신앙생활을 해? 왜 그렇게 다르게 그렇게 표현하려고 해? 정말 반대가 많은 상황이고요. 반대가 많은 현실입니다. 왕이 이렇게 결정했어. 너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남들은 다 이렇게 해. 너희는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바벨론의 가치관과 신앙의 가치관이 충돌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요, 이 충돌의 기회가 다니엘에게는 오히려 자신의 신앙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이 결정한다. 이거 증명해낸 겁니다. 갈등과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이때 나는 누구의 말을 듣는 사람인가? 이거 증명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다니엘은 이 상황을 신앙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크게 생각하는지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인도네시아에서요, 그 나이키, 뭐 캔버스, 헌터부츠 뭐 이런 세계적인 브랜드의 신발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습니다. 그 공장에 그 KMK라는 공장인데요. 사장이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송창근이라는 사장인데, 우리나라에서 신발사 항상 부흥할 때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망하고, 그래서 사장 되니까 인도네시아로 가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굉장히 어려웠어요. 뭐 어쩌어쩌 해가지고 93년도부터는 이제 나이키에서 신발을 수주받아가지고 인도네시아에서 그렇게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행복이 오래 못 가는 거예요. 1998년도에 우리나라도 97년도에 IMF가 왔지만 98년도에 인도네시아도 IMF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막 전국적으로 폭동이 일어나고 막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사람들 막 다 잘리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KMK 역시 나이키에서 주문이 끊어져 버린 겁니다. 그때 송 사장의 선택은요, 돈이 아니라 직원이었습니다. 내가 문 닫으면 저 직원들은 실업자가 된다. 어떻게든 간에 회사를 살려야겠다. 그래서 4,000명이나 되는 직원들을 모아놓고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회사가 어렵습니다. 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만 믿고 가겠습니다. 저와 회사는 다른 거 없어도 여러분만 있으면 됩니다. 회사가 어려움에 처한 순간이요, 직원들은 그 사장의 진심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고난과 아픔은요, 언제나 진심을 걸러내는 거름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 사장이 나이키 본사를 찾아가서 그 상황을 설명하고 어렵게 나이키의 수주를 따내고요. 그리고 지금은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큰 신발 그 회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모든 직원들이요, 그 송 사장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우리 아버지. 나이 많은 사람들도 그래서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 어려울 때 직원들을 선택한 그거를 알게 된 겁니다. 누구나 인생의 길, 신앙의 길에서요, 갈등과 아픔이 없기를 바랍니다. 가능한 나의 인생에서는 어두운 밤 같은 때는 오지 않기를 바래왔고 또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둠의 밤은요, 어김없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어쩌면 지금이 삶의 밤인 순간분들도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밤이 오지 않으면 별을 볼 수 없습니다. 밤하늘에 가장 빛나는 샛별은요, 밤이 가장 깊을 때 떠오르는 별입니다. 그 누구도 밤을 맞이하지 않고는 별을 보지 못합니다. 그 누구도 밤을 지나지 않고는 새벽을 다다를 수 없습니다. 믿음과 삶이 충돌하십니까? 그때가 내 믿음을 증명할 기회입니다. 말씀을 따라 살기 힘든 상황을 겪고 계십니까? 그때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고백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됩니다. 신앙을 지키기 힘든 상황일수록 내가 얼마나 신앙을 가치 있게 생각하는지를 드러낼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일수록, 말씀이 꼭 목에 걸린 가시처럼 내 마음속에 걸려서 넘어가지 않는 그 말씀일수록 그 말씀이 내 인생의 주인, 내 삶의 주님이 누구신지를 고백할 수 있는 기회의 말씀이 된다라는 겁니다. 신앙은 항상 고난 속에서 빛났습니다. 믿음은 언제나 고난 속에서 증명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 인생 들어 쓰시는 변화된 삶으로 쓰신다라는 겁니다. 다니엘은요, 믿음의 생활이 힘들어지는 그 순간에, 내 마음을 어렵게 만드는 그 순간 만났을 때 나는 하나님의 결정을 따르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자신의 신앙을 증명했습니다. 나는 바벨론 왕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다. 그래서요, 가장 불편한 말씀, 가장 불편한 상황은요, 언제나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목사님, 전 이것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진짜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진짜 초청입니다. 신앙은요, 내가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진짜 하기 싫어하는 것을 향해 도전하는 것입니다.
복 받으려고 기도하고 복 받으려고 노력하는 건요, 점집 찾아가도 알려줍니다. 뭐 동쪽을 피하세요. 이렇게 치성을 드리세요. 저렇게 하세요. 그건 절에 가도 알려줍니다. 백판비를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신앙은요, 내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싫어도 힘들어도 아파도 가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나는 싫어도 하나님의 뜻이면 그걸 위해 살아가는 것, 그걸 우리는 믿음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면 그 길로 가는 것, 그것을 우리는 순종이라고 부릅니다. 순종은요, 어려워서 순종입니다. 순종은 목사도 어렵습니다. 제가 늘 새벽에 기도하는 첫 번째 기도 제목이요, 하나님, 오늘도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좀 충실하게 순종하며 살게 해주세요. 순종은 목사에게도 힘듭니다. 그래서 순종입니다. 하나님이요, 모세를 부르시고 애굽에 가라고 할 때 모세가 거절했습니다. 자신에게 불편한 자리거든요. 과거에 아픔이 있었던 자리거든요. 실패했던 자리거든요. 그렇게 그리로 가라 그러니까 질색을 하는 겁니다. 거절하는 거죠. 나 그렇게 못 갑니다. 그때 끝까지 거절했다면 모세의 결정이 하나님을 이긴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요, 자신의 결정이 하나님을 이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결정이 모세를 이겼습니다. 영접이란 무엇입니까? 내 삶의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영접입니다. 그것이 진짜 주님을 내 삶의 주님으로 모신다라는 겁니다. 그게 구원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십시오. 저는 순종하겠습니다. 그때부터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때부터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다짐하는 겁니다. 그러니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정권자가 되면 목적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삶이 달라집니다. 세상을 변화시킨 사람들은요, 전부 다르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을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가정을 변화시키고 싶으십니까? 이제는 좀 달라지고 싶으십니까? 과거로부터 단절하고 싶으신가요? 그렇게 새로운 삶을 원하십니까? 당당하게 다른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길을 선택하는 것, 내 인생의 결정권자는 하나님이시다. 이걸 고백하는 겁니다. 당당하게 다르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르게 살아간다고 세상이 환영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니엘이 환관장을 찾아가서 요구했습니다. 결과는요, 거절입니다. 그랬다고 포기했나요? 아니요. 다시 감독관을 찾아가서 요구합니다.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요구하는 겁니다. 감독관 찾아가는 겁니다. 말씀대로 사는 게 힘들다고 포기하시겠습니까? 말씀대로 사는 게 아프다고 해서 거절하시겠습니까? 아프다고 내려놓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은요, 세상에 환영받고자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환영해 주셨기 때문에 앉아있는 겁니다.
이 땅이 목적인 사람들은 이 땅에서 환영받을 만한 일을 하지만 하나님 나라가 목적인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환영받을 만한 일을 하는 겁니다. 주일을 지키는 거, 말씀대로 사는 거, 손해보는 거, 헌신하는 거, 하나님의 결정을 따르는 거, 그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면요, 어떨 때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부터 불편해합니다. 신앙은 그때 하나님의 책임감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결정을 따를 테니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다니엘이 그 얘기한 거예요. 감독관에게 10일만 시험해보라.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결과를 내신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책임져 주신다. 저는 우리 모두가요, 하나님께 좀 따질 수 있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언제 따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시키셨잖아요. 그럴 때 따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결정대로 순종했을 때 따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일대로 가놓고 하나님께 원망합니다. 아니요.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당당하게 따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하라고 해서 사랑해봤습니다. 하나님 헌신하라고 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배 지키라고 해서 안타깝고 억울해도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다니엘은 그렇게 고백했고요. 하나님은 다니엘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의 얼굴이 그 누구보다 빛난 모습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삶이 때로는 힘들고 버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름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삶이 참 답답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전혀 변화도 없고 삶의 의미도 없이 살아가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아무런 희망 없는 눈빛으로 일을 시작했고 하필 그날따라 계속 헛수고만 했습니다. 소득도 없었습니다. 밤새 일했는데 허탕만 쳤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내가 탄 배에 올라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내가 알고 있는 상식과 다른 요구입니다. 내 지식과 경험과 다른 요구입니다. 고기는 밤에 잡아야 돼요. 근데 지금 벌건 대낮이거든요. 고기는 얕은 곳에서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얕은 곳에 가야 돼요. 근데 벌건 대낮에 깊은 곳에 가라고 합니다. 내 생각과 달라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달라요. 근데 그날만큼은 왠지 내 결정대로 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밤이 맞도록 수고해도 얻은 게 없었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 결정 내려놓고요, 어리석어 보이는 그 명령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물이 찢어질 만큼 물고기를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하신 말씀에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시몬이 베드로로 삶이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다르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파도 힘겨워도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삶이 달라집니다. 우리 이 시간 그 베드로의 고백, 우리의 고백으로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모든 상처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다 함께 다르게 살기로 결단합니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아십니다. 우리의 삶을 아십니다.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다. 내 아픈 상처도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믿음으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고백하다가 고백합니다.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웠고 순종하기 어려웠던 것들, 주님 이제 내 결정 내려놓고 하나님의 결정을 따르겠습니다. 그래야 목적이 달라져서 삶이 달라지고 새로워지는 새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힘 주시옵소서, 용기 주옵소서, 말씀대로 따라갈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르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내 인생 하나님이 결정하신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이제 내가 결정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하면 아빠도 눈물을 흘리며 피눈물을 흘리며 가슴에 피가 쏟아져도 주님 사랑하라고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헌신하라 그러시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도 헌신하겠습니다. 내 건강 되지 않아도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멘하라 그러시면 입술이 떨어지지 않아도 아멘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면 다르게 살아가겠습니다. 피를 흘려도 순종하며 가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가겠습니다. 눈물을 콧물을 흘리며 가겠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힘 주옵소서. 이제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주님 순종하며 가겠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은 늘 어렵습니다. 순종은 늘 아픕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용기를 주옵소서. 그러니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눈물 흘리며 가겠습니다. 피 흘려도 가겠습니다. 하기 싫어도 가겠습니다. 입이 떨어지지 않아도 아멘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다르게 살아가기로 다짐하니 우리 인생 책임져 주옵소서. 우리 인생 책임져 주옵소서. 우리 인생 하나님으로 다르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